자, 신들의 의지. 이거 좀 로블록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그 게임인데, 여기 보시면 그 일본 전통 인형이랄까? 그 다루마상이 있죠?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어, 시작했다. 어, 센세이. Why the club? 어, 깜짝아, 뭐야? 다루마상이 피었습니다. 어휴, 얼굴이 그지같이 생기셨군요. 다루마 게임. 그가 교실에 직면할 때 움직이지 마라. 그의 등에 있는 버튼을 눌러 승리하세요. 구십 초가 지나면 모두가 죽습니다. 따란딴 꿍. 불금은 신나지만 저는 신나지 않을게요. 자, 움직이면 뒤지겠죠 아마. 야, 왜 이렇게 경쾌하냐? 다루마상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렵습니까? 우와, 뭐야? 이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마? 만화에서는 처음으로 버튼을 누르는 사람이 이기거든요. 그런다. 야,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 오! 됐다. 게임 끝. 아, 이러면 이기는 건가? 이거 처음으로 누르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아는데. 이러면 뭐 나도 이기는 건가? 아, 수면가스. 아, 됐다. 뭐야, 농구, 닷지볼, 피구. 당신은 두 팀으로 나뉘고 상대팀에 닷지볼을 던지세요. 닷지볼을 잡기 위해 F를 누르세요. 대충 피구랑 룰은 똑같고 살인피구죠, 살인피구. 자, 앞에 있는 공 한번 제가 주워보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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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았, 잡았다. 잡은 건가? 잡고 앞에 있는 저 변기 친구한테 공 던지기. 맞은 건가? 자, 공 줍. 자, 대충 이렇게 점프하고 있으면 공을 맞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자, 공 줍고 고무고무 포탄 슛! 아무도 안 맞습니다. 명중률이 더럽게 낮아요. 뒤에 있는 빨간 피구공 잡고, 자, 최대한 모여있는 곳에, 아, 이거 뭐야. 아, 어, 어. 여러분, 이렇게 최대한 뒤에 있으면 공이 알아서 굴러오기 때문에 고무고무 슛! 아무도 안 맞았습니다. 계속 던지면 한 명쯤 맞지 않을까? 공 줍고 저기 최대한 피 없는 쪽 애한테, 그렇지, 제대로 맞았다. 어, 오, 오, 쉣! 호! 던지기. 나 맞은 거야 방금? 슛! 오! 뽀! 죽음의 소리가 들려온다. 슛! 안 맞잖아. 쉽지 않아. 이 대충 이 얼음 피구공 잡고 앞으로 던지기. 어! 야, 이것들아, 점프를 생활하란 말이야. 뭐야, 게임 끝. 아무리 봐도 우리가 진 거 같은데 이거? 음. 띵동. 우리가 진 거 같아 느낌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뮤지컬 의자. 의자는 무작위로 이동합니다. 일부 의자는 깨졌으니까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아, 대충 의자 빼기 싸움이네.
음악이 멈출 때만 앉을 수 있고 일 키를 눌러 앉을 수 있습니다. 됐다. 깨진 의자만 주의합시다. 게임 스타트. 가메 가고메. 어, 이렇게 의자를 던져? 자, 이 자식아. 깨진 의자를 살짝 밖에 두고, 어휴, 야, 그 좋은 의자인데 이거 이렇게 밖에 두면 되냐? 좋은 의자 찾았다. 됐다. 잠깐만, 의자를 실수로 밖에 날려버렸는데? 됐다. 자, 좋은 의자 착용. 정말 좋은 착용감이야. Feel so good. 아유, 저 의자, 의자도 제대로 못 찾는 놈들. 죽어라, 너넨. 띠리링! 클리어. 헐. 레이저 시술. 레이저 시술로 깨끗한 피부. 뭐 한 번 더 해, 이거? 그냥 이거 좋은 의자 이렇게 갖고 있다가, 잠깐만, 이거, 이게 보니까 던져서, 아, 자동으로 던져지는구나. 야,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죽어. 최대한 내 쪽으로만 의자 갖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어! 좋아, 깨끗한 의자다. 그렇지. 깨끗한 의자, 제발. 좋았어. 아, 이게 얼마나 좋은 착용감이라. 아, 이거 저기 의자도 못 잡는, 아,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고객님, 레이저 시술이 마음에 드십니까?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인가? 가고메. 노래가 듣다 보니까 좀 신난 것 같은데? 어. 후! 야, 그건 내 의자야. 손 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의자를 밖으로 던지다가 사람 없는 쪽, 어, 됐다. 자, 과연 누군가 죽게 될 것인가? 죽을 놈 누구야? 야, 이거 앉아서 이거 놀릴 수도 있네. 어야! 레이저 시술권. 레이저 따끔하시죠, 손님? 뭐 한 번 더 해 또? 이번이 진짜 마지막일 거야. 가고메 가고메. 자, 이렇게 의자를 바깥쪽으로 던지면서 가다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의자 줘, 의자 줘. 깨끗한 의자. 이제 슬슬 노래 꺼질 때가 됐는데. 지금 언제 끝나 노래! 그렇지. 깨끗한 의자. 아이고, 베이컨 학생 죽으시면 됩니다. 죽을 맞이해라, 베이컨. 이제 진짜 clear. Game clear. 너무 쉽다. 헐퀴. 이런 미친. 어디야? 뭔 소리야 이거? 아, 로봇 죽고 이렇게 문으로 나갈 수 있구나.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뭐야?
어? I'm a banana. 갑자기 바나나가 되는데? 바나나 캣이 되어버린다. 저 끝에 동전이, 어머나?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그 고양이 로봇 나와서 피구 던지는 그거 아니야? 저 뭐야? 원숭이 게임. 그의 공격을 피하세요. 그의 바람을 부세요. 로켓을 사용하여 그를 쓰러뜨리세요. 이해 못했으면 나도 모르겠다. 게임 스타트. 대충 공격을 피하면 되고요. 바나나. Oh shit. 아, 아프다. 뭐야, 이거, 이거 공격이 너무 잘 맞는다. 로켓 써 빨리. 로켓. 그렇지. 뭐야, 불이 꺼졌어. 자, 이제 저 뒤에 있는 꼭지를 돌리면 됩니다. 애들 돌렸나봐. 그렇지. 아, 이거 돌리는 것도 순서네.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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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발광을 하는 원숭이. 갑자기 개발작을 하는 원숭이씨. 요 바나나 절대 안 맞춰. 왜냐? 나는 바나나니까. 나는 이스 바나나니까. 그렇지. 오, 아, 내기야. 고막이 아파. 별거 없구만. 자, 이제 쓰러져서 내가 돌려줄게. 아! 불 꺼지고 저 뒤에 있는, 아, 회전을 돌려야 되는데 너무 아프다. 로켓이 안, 잘 안 떨어지네요. 홀리 쉣. 로켓이다. 어, 어, 야, 잠깐만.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고마워. 누가 방금 로켓 써줘서 나 살았어. 로켓 thank you. 근데 이걸 로켓을 좀 많이 맞춰야 괜찮은 거 아닌가? 어, 여러분 저 몰랐는데 이거 돌진도 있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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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원숭이 대가리 떨어졌어. 머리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왜 아직까지 살아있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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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찾았다. 로켓. 로켓 슈! 아, 근데 이거 로켓 쏘면은 데미지 있네. 아따가. 단점. 로켓을 쏘면은 데미지를 입네. 로켓? 잘 맞춰야 됩니다. 로켓! 나 딸피야, 얘들아. 나 조금만 치료하고 올게. 이렇게 발로도 찰 수 있구나. 어, 잠깐만, 난, 난 로켓 두 대 맞췄으니까 너네가 알아서 해라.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뭐야, 이 바나나 괴물. 아, 잠깐만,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이러다. 잠깐만. 슬슬 가망이 없는 체력이야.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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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혹시 돌리자, 얘들아. 뭐야, 뭔 소리야. 어, 원상 울지마. 오우, 쉣. 어, 저는 모르는 원숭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출구로 탈출하면 되지 않을까? 성공. 어, 제일 먼저 탈출. 한 건 제일 없지만 제일 먼저 탈출한다. 뭐야? 갑자기 난데없이 티비? 아, 피자 먹고 싶다. 배고파. 피자 마려. Breaking news.
<clears throat> Breaking news. Worldwide reports indicate that students are being forced to participate in a mysterious game with little to no known details, causing
What? This can't be true.
뭐야, 이거
This sounds
widespread concern and
사실이 될 수 없어.
like fake news.
uncertainty.
이딴 거
They're trying to scare people or
Despite rescue
가짜뉴스야.
something.
attempts by
놀라게 하려고 하는 거겠지 뭐. 어? 제거 라운드. 뜨거운 감자를 전달하십시오. 마지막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대충 폭탄 돌리기 같은 거죠? G를 눌러 다이빙하고. 아, 폭탄 돌리기. 게임 스타트. 자, 저, 저, 저 중간에 감자 들고 있는 거 보이죠? 저기. 쟤를 조심하면 돼, 쟤를. 오, 나한테 오지마. 야, 저, 저, 최대한 감자 늦게 주려고 저러는 거 봐라. 자, Q로 돌진 가능하고. 대충 이렇게 끝에만 있으면 나한테 올 일 없죠. 야, 쟤 이 초 남았어, 어떡해. Oh my god. 감자튀김이 되어버렸? 나 여기서 이렇게 끝에 있어서 방관하면 되는 거지. 저기. 저 보이죠? 시간초 가는 거. 저, 저 십 초 남았는데 가만히 있는 거 봐라. 오, 온다, 온다. 슬슬 온다. 자, G를 눌러 전달할 수 있을 텐데. 오, 야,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사 초 남았어, 삼 초 남았어, 이 초 남았어, 일 초 남았어. 뻥. 맛있는 감자튀김 완성. 누구야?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야, 십육 초 남았는데 일로 온다. 어, 진짜 일로 온다. 십이, 십일, 십, 구, 팔. Holy shit, motherfucker. 야, 일로 오는데? 어, 제발 오지마, 일로. 그렇지. 감자튀김 완성. 뜨끈뜨끈 감자튀김. 자, 저기 노란 뉴비한테 지금 감자가 있죠? 야, 지금 죽겠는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숨어 있어야겠다, 이렇게. 자, 이 층에 이때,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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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삼, 이, 일. 자, 이제 슬슬 우리한테 올 때 되는데, 감자가. 아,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여기 있을 것 같더라, 감자가. 슬슬 우리 쪽에 있을 것 같긴 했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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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지마, 감자튀김. 아, 감자 온다, 감자 온다. 제일 멀리 떨어져. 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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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laughs> 잠깐만, 이제 아직도 남았어, 감자가? 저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방관하면 돼. 여기서 진짜 안 보일 거거든, 여기선. 미친 은신. 여기서 보일 수가 없어. 이거 보이면 방풀이야, 진짜. 이거 보이면은 그렇지? <laughs> 잘가, 뒤져버려. 이제 진짜 나한테 올 때 됐는데, 감자? 저기 있다. 이렇게 이 층에 있으면 최대한 시간을 뻐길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방관. 약간 오징어 게임의 브이아이피 느낌으로. 쓰레기들이 몸부림치는 거 아주 재밌습니다. 마치 카이지의 효도 회장이 된 것 같은걸. 아, 상을, 생을 포기했어. 감자, 홍. 이제 진짜 난데? 이럴 줄 알았어. 뭔가 나갔더라. 자, 옆으로 간 척하면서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봤거든요, 제가. 감자 토스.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감자! 여기 있는 거 봤어, 이 자식아! 감자 토스! 그렇지, 감자 토스 성공. 아니, 감자튀김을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죠, 제가. 야, 저기 있다. 감자 여기 있다. 감자 저기 있다. 감자 저기 있다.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오! 제발. 안 보이겠지, 여기? 오는 것 같아. 잠깐만. 진짜 근처에 있어. 야, 온다, 온다, 온다. 감자 싸움한다. 어, 안녕, 수고. 이미 멀리 갔고. 뭔가 감자가 얘한테 갈 것 같은데? 나구나. 줘봐, 줘봐. 감자 줘봐, 감자 줘봐, 감자 줘봐. 자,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아, 잠깐만. 지금 줘버렸어. 지금 주면 안 되는데. 그렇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자, 타깃은 너로 하겠어. 토스! 죽어! 잠깐만, 두 명 남았다. 게임 클리어. 와, 미친 두뇌 싸움이었다. 좀 하는걸. 아니, 진짜 방금 멋있었어. 뭐야. 일어났는데? 나 지금 뭐에 묶여있는 거야? 그렇지, 뭐야. 갑옷인가? 어, 멋있는데? 내가 슬레이어다. Press to fight. 일 대일이야 설마? 오케이, 가자. 진짜 일 대일이다. 자, 자동으로 움직이고 저기 가운데는 아까 그 저랑 감자튀김 싸움을 한 그 친구가 있습니다. 얘 뭐라 긴장되냐? 아, 어, 웃어? 빠개? 빠개? 빠개네? 아, 얼마나 잘 싸운대, 니. 자. 후, 검술. 삼 라운드의 플랫폼에서 서로를 쓰러뜨려 승리하세요. F를 누르면 블록을 멈춥니다. 적을 기절시킵니다. 잘 모르겠는데. 번역이 뭔 소린지 모르겠어. 자, get ready. Fight.
마지막 싸움이다. 싸울 줄 아냐 너? 하세기 솔! 하세기 솔! 하세기 솔! 하세기 솔! 하세기 솔! 하세기 솔! 지금까진 내가 좀 잘 싸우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잠깐만, 야! 야, 일 퍼 남았다. 어 잠깐만, 야, 어, 어, 어. 이게 아닌데? 아니 완전 실수했어. 아, 앞으로 구르기 쓴다는 게 뒤로 써버렸네? 야, 왜 안 죽냐 얘? 어우 좀 죽어라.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게 퍼센트가 몇 퍼까지인가? 이백 퍼인가? 자, 일단은 일 플랫폼. 아, 이거 내가 너무 일찍 쓰러졌어. 쓰러졌으면 안 됐는데. 기다렸다가 때려야 돼 지금 이렇게. 자, 일로 구르고. 자, 일로 구르고. 최대한 이렇게 가두리 양식 뚝딱 뚝딱 뚝딱. 잠깐만, 아호 아호! 왜 이렇게 잘 싸워 이씨. 자, 일본 대 한국, 일본 대 한국. 아, 누가 더 잘 싸울 것인가? 그렇지! 기가 막혔다. 자, 벌써 저는 일 플랫폼이고 상대 이 플랫폼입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라운드. 뭐야, clear야?
Finish him!
Finish him 끝내라고? 끝내.
Fatality.
Fatality. 그렇게 해서 제가 clear 했습니다. 어라? 원래 이때쯤 음악이 딱 나와야 되는데. 뭐야? 정신을 차려보니 흰색 방에서 깨어났다. 열린 문? 문을 연다. 그렇게 저 삐나 우승자 삐나입니다.